안녕하세요. 금명신당입니다.
이 열두 띠분들 중에 가장 또 이 영상을 기다리는 띠분들이신데요.
음,
선생님 채널에 가장 인기 있는 띠분들이죠.
맞아요, 맞아요. 네네네.
닭띠분들 시간.
닭띠분들. 어.
네.
닭띠분들, 이제 뭐 이천이십오 년도 어, 뱀띠 해년이 찾아왔고, 또 이제, 어, 닭띠분들이 이 해운의 해년에 좀 식록이 늘어난다 해야 되나?
네. 어, 네.
그러니까 식복이 는다 해야 되나? 먹을 게 늘어난다 해야 되나?
네.
그만큼 우리가 식이, 식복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내가 식록, 그리고 내가 자체가 이제 강, 좀 강해지는 거지.
네.
닭띠분들이 강해지다 보니까는 어떤 내가 경쟁, 경쟁 구도였든지 뭐 뭐였든지 좀 쟁취하는 그런 힘이나 여파가 조금 닭띠분들한테는 이롭게, 어, 나한테는 조금 이롭게 돌아오는 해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음. 음. 네. 어.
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이 이제 어떤 뭐 쟁취할 수 있는 힘이 있다 보니까 해운 자체에서 그런 힘을 나한테 실어주는 해운이다 보니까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뭔가 힘이 생기니까 나쁘진 않지.
네. 네. 음.
내가 에너지가 생기든 힘이 생기든 그 힘이 생긴다는 게 어떤 뭐 조력자가 나타나든 그리고 또 운이 따라주니까 뭘 해도 사실상 좀 괜찮은 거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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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, 어떻게 보면 운이 좀 많이 따라준다라고 좀 느끼면 되겠네요.
네, 네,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운에서 힘을 얻어버리니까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쟁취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이 생기는 거죠.
네. 네. 음.
한마디로. 그러니까는 닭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어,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괜찮다. 해운 자체도 괜찮고, 어, 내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사실상 뭐 남들은 힘들어요 뭐 이래 해도 뭐 닭띠분들은 지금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.
어, 네. 네. 어, 네, 네. 가장 좋은 이야기를 드렸네요.
그런가요?
네.
<laughs> 그래서 희망적인 메시지인가? 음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런 나한테 어떤 운이 좀 찾아오셨다라고 보시면 돼.
음.
나한테 그런 운이 찾아오니까 뭐 안 되는 일도 조금, 어, 잘 쉽게 풀리고, 어, 금전도 내가 쟁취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니까 어, 괜찮다.
네. 음. 네. 제일 좋은 이야기잖아요. 네.
닭띠분들. 그래서, 어, 좀 힘을 얻으셔도 되고, 아, 조금 내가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셔도 된다.
네. 네.
또 한, 한편으로는 내가 또 이럴 때 식록이 자꾸 늘어나니까 지출은 조금 늘어날 수가 있어.
네. 아, 조심해야 될 거는 약간 그런 거네요.
그렇, 네, 예, 그러니까는 왜, 그러니까 우리가 불필요한 지출.
네.
그러니까는 내가 뭐 사람 만나면 내가 <laughs> 계속 밥 사야 된다든지.
아, 쓸데없이 안 자도 되는 건데.
음, 음, 근데 뭐 세 번 만나는데 내가 두 번 사고, 쟤 한 번 사고, 왜 이런 지출.
네. 네. 네.
근데 그것도 결국엔 나한테 어떤 이득으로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, 식록이 우리가 왕성해질 때에는 많이 베풀기도 베풀고 내가 그만한 또 이득을 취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베푸는 데 있어서 그냥 막 돈 아까워 하지 말고 또 내지는 뭐 에이 괘씸해 뭐 이런 생각 하지 말고 어, 꼭 필요로 할 적에는 베푸는 것도 괜찮아.
음. 어.
그래서 닭띠분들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내가 좀 베풀어야 그게 돌아오는 해운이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는 베풀 수 있어 뭐 아무, 아무 데나 다 베푸는 건 아니지만 내가 꼭 베풀어야 될 자리, 베풀어야 될 사람, 어, 내가 뭐 투자해야 될 때는 투자를 하셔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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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시면 그게 나중에 나한테는 굉장히 플러스 효과가 돼서, 어, 돌아올 테니까는 어떤 내가 이십오 년도는 그런 힘이 분명히 작용을 할 겁니다. 닭띠분들은.
네.
그러니까 겁내지 마시고 또 베풀면서 이십오 년도를 잘 보내시는 것 같으면은 얼마든지 좋은 효과가 나올 거니까는 기대해 보셔라.